만들기 귀찮은 ABC 주스 이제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는 건강관리를 위해 요즘 핫한 ABC 주스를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간단하게 소개할 비트에 대한 효능과 심플하게 먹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 역시 ABC 주스를 먹고 싶지만 번거로움 때문에 한두 번 만들어 먹고 포기하였지만 이 정보로 고민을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다 본 후에는 즉시 번거로운 ABC 주스 섭취보다 쉽게 비트 주스를 챙겨 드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비트 주스를 맛있게 먹기 위해 지금 당장 윰엄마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세요. 그 이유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이미 칠 년의 건강 플래너 경험으로 많은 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알지 못했던 비트에 대한 정보 습득으로 여러분들의 체중 조절과 건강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직접 만들어 먹는 구매 비용과 시간 대비 가성비를 만족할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는 남부 유럽과 북부 아프리카의 원산지입니다. 한국에서는 남부지방에서 재배되고 있는 뿌리채소인데요. 비트는 파프리카, 브로콜리, 샐러리만큼이나 맛도 영양도 모두 갖춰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고 해도 지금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번거로운 조리법이나 섭취 과정으로는 챙겨 먹기 힘든 게 현실인데, 윰엄마는 수많은 조리 방법과 상품화된 비트 섭취 방법 중 맛과 가격, 섭취 방법을 경험해본 결과 하루 한 번 물에 타먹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그 결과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소비자분들이 쉽게 비트 주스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대표적으로 이런 분들에게 비트 섭취를 추천드리는데요. 체중 감량이나 건강관리, 아니면 기존의 ABC 주스를 먹는데 번거로우셨던 분, 아침 식사를 하기 힘든 바쁜 현대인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내용을 실천하면 바쁜 현대인들도 쉽게 비트 주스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번거롭고 바빠서 챙겨 먹기 힘드셨다면 하루에 딱 한 번 먹는 것만 실천해보세요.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고 바쁜 현대인의 아침의 식사를 해결해주고 번거로웠던 ABC 주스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내용을 지금 당장 실천하면 곧바로 가성비 있게 라이프 스타일을 개선하는 부분에 성공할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이 생길 것입니다. 윰엄마의 비트 주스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